가수 크러쉬, 제 친구 효섭이 건물이었습니다. 오십삼억에 매입했고 칠십이억에 매각하면서 exit에 성공했는데 매입, 매각 모두 주변 최고 실거래가를 갱신하기도 했습니다. 효섭이가 건물을 매입을 할 때 자기 자본금과 대출을 약 삼 대 칠 비율로 사용했는데 당시에는 대표자로 있었고 현재는 사내이사로 있는 법인으로 공동투자를 하기도 했습니다. 단순 세전 차익은 십구억 정도 발생했는데 레버리지 칠십 퍼센트 사용했고 법인으로 매입했으니까 취득세나 중개보수 등은 취득 원가에 포함이 되겠죠. 그렇게 되면 실제 들어간 현금 대비해서는 수익률이 나쁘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저는 이 거래가 재밌었던 게 이게 땅이 삼십 평이 채 안 되거든요. 현재 공실날 만한 상권이나 입지는 아니기 때문에 공실 리스크는 크게 생각할 필요가 없는데 이게 땅이 삼십 평이 채 안 된다면 도대체 저걸로 뭘 해야 할까? 직접 쓰는 게 아니라면 저걸로 대체 뭘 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한남동 감성으로만 건물을 매입하시진 않았을 테니까 분명 안 보이는 목적이 있으셨겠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